영세중립국 스위스는 면적도 좁은 데다가 전 국토의 70%가 산악지형입니다. 5%는 호수로 둘러싸였기 때문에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은 25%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과거 스위스는 유럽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국토 여건이 이렇다 보니 국민들은 먹을 것을 찾아, 살 길을 찾아, 일자리를 찾아 다른 나라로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들이 어렵게 구한 일자리 중 하나가 다른 나라의 용병이었습니다. 용병은 봉급을 받고 전장에 나가기 위해 고용된 군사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전쟁 임무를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1789년에 일어난 프랑스 대혁명이 점차 확대되더니 마침내 1792년에는 대규모의 혁명군 민중들이 파리의 튈르리 궁으로 몰려왔습니다. 그곳에는 프랑스 왕 루이 16세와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가 머물고 있었지요. 분노한 혁명군 민중들이 새카맣게 몰려오자 지키던 왕궁의 근위병들은 겁에 질려 모두 도망쳐버렸습니다. 그런데 오직 스위스 용병 부대원들만 남아서 필사적으로 막으며 싸웠습니다. 비록 소규모 병력이었지만 뜻밖의 만만치 않은 저항에 양측에서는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상황이 어렵게 되자 왕궁을 포위한 혁명군 민중들이 이렇게 권유하는 담판을 벌였습니다. 퇴로를 열어줄 테니 용병들은 스위스로 그만 돌아가라. 너희 부대원들과는 원한도 없고 싸우고 싶지도 않다. 그러나 스위스 용병들은 한 발짝도 물러나지 않은 채 그 자리를 지켰고 혁명군에 항전하면서 프랑스 왕을 보호했습니다. 이처럼 스위스 용병들의 필사적인 저항 덕분에 프랑스 왕 루이 16세와 왕비 앙투아네트는 무사히 궁을 빠져나가 탈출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위스 용병들은 프랑스 혁명군 민중들과 맞서 싸우다가 끝내 중과부적으로 786명 부대원 모두가 장렬하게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왜 이들은 이길 수 없는 싸움에 끝까지 저항했을까요? 그들이 필사적으로 싸운 이유는 조국 스위스가 너무나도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왕을 끝까지 지켜주겠다는 약속을 해놓고 위급한 상황에서 도망쳐버린다면 스위스 후손들이 다시는 용병으로 쓰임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가난 속에 굶주려야 할 형편이기에 끝까지 약속을 지키며 싸웠던 것이지요. 당시 전사한 어떤 용병이 가족에게 보내려고 쓴 편지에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른 나라의 신용을 잃으면 후손들은 영원히 용병으로 쓰임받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을 때까지 계약한 것을 지키기로 결심했다. 이렇게요. 오늘까지 스위스 용병이 로마 교황청의 경비를 담당하는 전통으로 이어져 온 데는 이러한 배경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젊은 용병들이 목숨을 바치며 송금한 돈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스위스 용병의 신화가 다시 스위스 은행의 신화로 이어졌기 때문이지요. 용병들이 송금해온 피 묻은 돈을 관리할 적에 스위스 은행의 금고야말로 목숨을 내놓고 지켜야 하는 신의의 표본이 됐던 것입니다. 그 결과 스위스 은행은 안전과 신용의 대명사가 되어 이자는커녕 오히려 고액의 보관료를 받아가면서까지 세계 부호들의 자금을 관리해주는 존재로 우뚝 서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신뢰 유지 비용이 높다고 합니다. 불신 때문에 생기는 사회적 비용을 우리가 노력함으로써 줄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우리 후손들에게는 그 비용을 떠넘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프랑스 혁명 당시 스위스 용병들처럼 내 자녀와 미래 세대를 위해 신뢰를 유산으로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고맙습니다.